돈이 되는 풍수 냉장고편. 오늘은 냉장고에 대한 풍수를 좀 이야기 드리고자 합니다. 냉장고는 우리 일상생활에 빠질 수 없는 주방기기입니다. 냉장고는 음식물을 보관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풍수에선 재물의 보관에 해당됩니다. 냉장고를 정확한 위치에 두고 잘 관리한다면 재물운에 아주 긍정적 영향을 미칩니다. 돈을 많이 저축할 수 있게 도와주고 들어온 돈을 흘러나가지 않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풍수 중 돈 관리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주방기기입니다. 냉장고는 음식물이 온도를 유지하고 냉동하는 작용을 합니다. 음식물 부패를 막아주고 냉각은 차가운 공기를 만들어내어 장기간 냉동이 가능하고 물을 얼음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풍수 관점으로 보자면 물의 성질인 돈도 보관하고 얼음의 성질인 귀금속도 보관하는 금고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양 이론으로 볼 때 냉장고는 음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첨부된 도면과 같이 현관에서 집 안으로 들어왔을 때 바로 보이지 않는 곳에 두는 게 좋습니다. 요즘엔 주방에 문이 따로 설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주방에 냉장고 칸막이가 안 되어 있는 경우 간이용 커튼으로 막는 것을 권장합니다. 돈은 보이지 않는 곳에 깊숙이 숨겨두고 새어나가지 않게 잘 보관되는 음 기운이 강한 곳에 두어야 하고, 잘 보이고 양 기운이 강한 곳에 두면 쉽게 새어나가고 구설수도 불러들여 옵니다. 일단 냉장고는 주방에 설치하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거실이나 안방에 설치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럴 땐 색상이 중요합니다. 거실이나 안방에 냉장고를 설치할 경우 흰색 계열은 무조건 피하셔야 합니다. 첨부된 사진과 도면과 같이 원룸이나 평수가 작은 아파트에 가면 현관 앞에 바로 주방이 있고 냉장고가 바로 현관 앞에 설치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도 풍수에선 흉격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냉장고에서 나오는 차가운 공기가 음 기운이고 집에서 나가고 들어갈 때 음 기운을 맞이한다는 것은 운을 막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음 기운은 제자리에 머물러 있는 특성이 크기 때문에 양 기운 중화가 없이는 오래동안 제자리에서 음 기운에 영향을 줍니다. 풍수에서 출입구에서 음을 맞는다고 해서 흉격입니다.
따라서 음 기운을 맞는다는 것은 구설수, 시비가 많아지고 대인 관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현관에 들어설 때 바로 냉장고 문이 보이는 경우 제일 안 좋은 풍수격이고 대흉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구설수 시비수가 강하게 들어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현관 옆으로 옮기고 신발장으로 격리시켜 음 기운을 막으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일반 아파트 구조 삼십사 평, 이십사 평으로 볼 때 인덕션이나 가스레인지과 냉장고가 마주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구조도 풍수에선 대흉이라고 봅니다. 양 기운과 음 기운이 서로 맞서 싸우는 구조이기 때문에 부부 사이가 안 좋아지고 가는 곳마다 돈의 흐름이 막힌다고 봅니다. 남자는 양 기운이고 여자는 음 기운이기 때문에 서로 싸우는 형국이고, 돈을 지키는 것은 음이고 버는 것은 양이기 때문에 돈이 벌리지도 않고 지키지도 못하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남자가 번 돈은 여자가 관리해야 좋습니다. 물론 사주 따라 차이가 나지만 일반적인 경우는 그렇습니다. 냉장고 안 청소는 깨끗해야 됩니다. 안 먹는 음식들은 두지 말고 바로바로 버리세요. 장기간 방치할 경우 위생도 위생이지만 돈에 시비가 붙어 사람 잃고 돈도 잃습니다. 냉장고에 냄새가 나는 경우 주변 사람들로 인해 돈 쓰는 경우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 주변 지인이나 친척들이 와서 돈을 빌리는 경우가 생기고, 지인끼리 술 먹다 돈 없다고 와서 술값 좀 계산해줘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냉장고가 금고 역할을 못하고 돈이 새어나간다고 보면 됩니다. 음식을 버린다고 해서 냉장고 안을 비워두면 안 됩니다. 집에서 밥을 먹지 않는다고 해도 물이나 음료수로 채워 넣어야 됩니다. 냉장고를 비워둔다는 것은 돈을 비우는 것과 같습니다. 외식을 많이 하거나 냉장고를 자주 사용하지 않는 분들은 차라리 작은 냉장고로 바꾸는 편이 낫습니다. 주방의 풍수는 가스레인지나 인덕션을 중심으로 봅니다. 따라서 냉장고도 가스레인지 위치에 따라서 방향이 바뀌는데요. 일반적으로 가스레인지 좌측에 냉장고를 두는 게 좋습니다. 좌청룡 우백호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좌측에 두는 겁니다. 좌측은 여성들에게 좋은 방향으로서 승진운과 재물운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사주를 함께 보지 않고 일반적인 음양 이론으로만 설명했으니 참조 바랍니다. 우측은 많은 돈이 보이나 가질 수도 만질 수도 없는 돈입니다. 예를 들어 타인이 돈 버는 것만 보이고 정작 본인은 아무것도 가질 수 없습니다. 웬만하면 승진에 이로운 우측에 놓는 것을 권합니다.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